참 예수님, 오늘 탈출기 4강입니다. 성경 시즌으로는 시즌 5입니다. 시즌 5. 요새 미드라고 미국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시즌 1, 2, 3, 4, 5 뭐 이렇게 나가듯이 <clears throat> 우리는 정말 어마어마한 공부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제4강, 오늘은 탈출기를 먼저 봉독을 하겠습니다. 탈출기, 이스라엘인들의 종살이. 야곱과 함께 저마다 가족을 데리고 이집트로 들어간 이스라엘의 아들들 이름은 이러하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이라고 그러니까 이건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말합니다. 루벤, 시메온, 레위, 유다, 잇사카르, 주불룬, 벤자민, 단, 납달리, 가드, 아세르이다. 야곱의 몸에서 난 이들은 모두 70명이었는데 많이도 낳죠. 70명을 낳았으니까. 그 가운데 요셉은 이미 이집트에 가 있었다. 그 뒤 요셉과 그의 형제들과 그 세대 사람들이 모두 죽었다. 시간이 많이 흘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보통 한 430년 종살이 했다고 성서는 증언을 하고 있죠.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은 자식을 많이 낳고 늘어만 갔다. 그들은 번성하고 더욱더 강해졌다. 그리하여 그 땅이 이스라엘 자손들로 가득 찼다. 자, 이게 여러분들 정말로 가슴 설레는 말을 탈출기 저자는 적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번성하고 더욱더 강해졌다. 그리하여 그 땅이 이스라엘 자손들로 가득했다. 창세기에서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한 내용입니다. 창세기 12장을 보면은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네 고향과 친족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나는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내리며 너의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그리하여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너에게 축복하는 이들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리겠다. 세상의 모든 종족들이 너를 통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떠나고 나면은 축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신 이 축복이 이집트에서 가서 이루어지는 거죠. 또 창세기 17장을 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자뷰같이 똑같은 말이 계속 반복됩니다. <clears throat> 이제 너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다. 내가 너를 많은 민족들의 아버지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나는 네가 매우 많은 자손을 낳아 여러 민족이 되게 하겠다. 너에게서 임금들도 나올 것이다. 나는 너와 너 사이에 그리고 내 뒤에 오는 후손들 사이에 대대로 내 계약을 영원한 계약으로 세워 너와 내 뒤에 오는 후손들에게 하느님이 되어주겠다. 나는 네가 나그네 살이하는 이 땅, 곧 가나안 땅 전체를 너와 내 뒤에 오는 후손들에게 영원한 소유로 주고 그들에게 하느님이 되어주겠다. 번성에 대한 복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죠. 창세기 22장입니다. 17절부터 19절입니다. 나는 너에게 한껏 복을 내리고 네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한껏 번성하게 해주겠다. 너의 후손은 원수들의 성문을 차지할 것이다. 네가 나에게 순종하였으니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너의 후손을 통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게 창세기의 기본 틀이에요. 창세기의 기본 틀인데 탈출기 1장에 와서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에 그 전까지는 다 약속이에요. 왜냐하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겨우 셋밖에 안 내려갔는데 민족들을 밤하늘의 별만큼 바다의 모래알만큼 많이 주겠다. 이거는 계속 약속이었을 뿐이고 실현은 아니었다는 거죠. 근데 탈출기 1장 7절을 보면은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은 자식을 많이 낳고 늘어만 갔다. 그들은 번성하고 더욱더 강해졌다. 벌써 약속이 이루어진 거죠. 이제 약속이 이루어지고 축복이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리하여 그 땅이 이스라엘 자손들로 가득 찼다. 그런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이집트에 군림하게 되었다. 요셉이 엄청난 재상이죠. 7년의 기근을 살려낸 장본인이 돼서 이집트의 재상이 됩니다. 그가 자기 백성에게 말하였다. 보아라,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보다 더 많고 강해졌다. 그러니 우리는 그들을 지혜롭게 다루어야 할 것이다. 그러지 않으면 그들이 더욱 번성할 것이고 전쟁이라도 일어나면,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전쟁이라도 일어나면 그들은 우리 원수들 편에 붙어 우리에게 맞서 싸우다 이 땅에서 떠나가 버릴 것이다. 그래서 이집트인들은 강제 노동으로 그들을 억압하려고 그들 위해 부역 감독들을 세웠다. 그리하여 그렇게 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파라오의 양식을 저장하는 성읍 곧 피톰과 라메세스를 짓게 되었다. 자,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들의 고역에 대한 이야기 나옵니다. 근데 식량 창고를 졌다고 그래요. 피라미드를 진 게 아니라 식량 창고를 졌다고 그래요. 피라미드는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집트인들 거의 노예를 쓰지 않고 이집트인들이 자발적으로 집니다. 피라미드는. 그리고 자발적으로 저도 월급이 그달그달 다 나갔어요. 그래서 아주 특이한 케이스의 피라미드죠. 그런데 곡식 창고라. 자, 이집트가 나일강 삼각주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예, 길이가 170km, 넓이가 240km. 어마어마한 땅에서 쌀도 나오고 밀도 나오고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식량 창고는 필연적으로 필요한 거였다는 거죠. 식량 창고는. 그래서 이들이 아주 고된 노역을 하는데 바로 식량 창고를 짓게 됩니다. 히브리인의 노역과 고통, 피톰과 라메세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식량 창고, 이집트 한가운데를 남에서 북이 나일강이 6,000km가 흐르죠. 물론 이제 청나일, 백나일 맨 위에는 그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합쳐져 갖고는 이집트 한가운데를 관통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집트에는 항상 식량이 흘러 넘쳤어요. 자, 요거는 이제 또 건기, 우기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아프리카는 지역마다 좀 다르지만은 수단, 이디오피아 같은 경우는 해발 한 4,000m 정도 되는 거죠. 근데 그 더 위에 더 높은 데가 있어요. 탄자니아, 케냐, 이쪽은 더 높아요. 그래갖고 탄자니아의 세렝게티 초원, 그리고 그 위에 킬리만자로 같은 경우는 해발 6,400, 맨 꼭대 아프리카에서 제일 큰 산이죠. 킬리만자로가. 저도 킬리만자로를 갔다 와봤습니다. 갔다 와봤는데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세렝게티 초원도 너무 아름답고 정말 여러분들 한번 정말 시간과 돈이 된다면은 한 번쯤 갔다 와 보시는 것도 <clears throat> 이 지구를 끌어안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게 강이 거기서 이제 우기가 보통 아프리카는 9월 달부터 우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갖고 3월쯤 우기가 끝나요. 그러면은 9월 달부터 끝도 없이 비가 흘렀는데 남쪽으로는 그 빅토리아 호수 있는 그 엄청난 강으로 내려가고 저 북쪽으로는 나일강으로 이렇게 쭉 갈라지는 거죠. 대륙이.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6개월 동안 비가 온다는 얘기는 6개월 6,000km 끝에서 비가 와갖고 흐르고 흐르고 흘러요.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강이 보통 오대산에서도 한강 발원지가 있고 저 설악산 쪽에서도 한강 발원지가 있죠. 그래서 북한강, 남한강 이렇게 해서 양평에 가갖고 합쳐지죠. 양평에서 합쳐지는데 여기 오대산에 한강 수원지가 있는데 여기서 한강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14일입니다. 여기서 비가 오면은 흘러 흘러 충주로 흘러 여주로 흘러 이천으로 흘러 14일 정도 걸리죠. 400km 정도 되는 강 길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6,000km라고 그러면은 10배죠. 10배. 그러니까 140일이 물을 흐르는 거. 140일이. 물이 흘러갖고 마지막에서는 나일강에는 비라는 단어가 거의 없어요. 비가 안 내리기 때문에 이슬이라는 단어가 더 굉장히 강력하죠. 이제 이 비와 이슬에 대한 차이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늘은 이슬비처럼 의인을 내려달라고 시편에 있죠. 비를 내려달라는 것도 있지만 이슬이 많이 와야만이 농사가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중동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는 이슬이 굉장히 중요하죠. 어쨌거나 하여튼 그렇게 이제 우기 이제 끝에 이제 3월, 이제 2월, 3월만 되면은 나일강이 흘러 넘치는 거예요. 그럼 그때 쫙 씨를 뿌려요. 그러면은 보통 5월, 6월 달 정도 되면은 수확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양의 쌀이 나와 있는 상상도 못할 만큼. 쉽게 말하면은 지금으로부터 한 <clears throat> 70년도, 80년 전 정도만 해도 이집트는요, 쌀 수출 국가였어요. 쌀이 흘러 넘쳤어요. 근데 지난번에 2010년 자스민 혁명 때 이 쌀을 또 개발을 해야 되는데 개발을 안 하는 거죠. 우리나라는 또 어마어마하게 쌀을 개발을 잘해갖고 보통 동남아시아, 지금 미얀마보다 한 똑같은 100평에서 미얀마는 한 가마 정도 생산하면 우리나라는 5가마 정도 생산해요. 그러니까 백날 무슨 뭐 3모작이다, 뭐 2모작이다 다 소용이 없는 거. 3모작을 해도 우리나라 땅에서 나오는 쌀량만큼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그러죠. 우리나라 쌀은 어느 정도로 개량을 많이 했느냐면 우리 어렸을 때 벼가 허리까지 올라왔죠. 그러니까 쉽게 쓰러지고 바람에 무너지고 뭐 태풍이 오면 다 난리가 났는데 지금은 허벅지만큼도 안 올 거예요. 그러면서 쌀이 많이 열려도 단단하게 우리는 유지가 되죠. 여러분들 하여튼 그 농업 쪽으로도 우리나라가 세계적이라는 거 자부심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중해를 지배하려는 자 이집트 삼각주를 점령하라. 이건 내 얘기도 하고 역사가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자, 지중해라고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스페인, 프랑스, 이탈리아, 그리스, 마케도니아, 터키, 이집트, 이스라엘, 리비아, 그 전체의 지배권을 갖는 거죠. 그 전체를 제국이라는 것은 여러 제자예요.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제의 마케도니아 제국이라고 그래요. 대제국이라고 그러죠. 여러 나라가 합쳐진 거죠. 그래서 자기가 제국이 되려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제일 먼저 쳐들어가야 되는 데가 어디냐면 이집트예요. 이집트. 그래서 이집트의 식량을 확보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제국을 호령할 수 있는 거죠. 역사 시대에 들어와서 이집트는 30개 왕조가 흥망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왕조가 바뀌는 거죠. 그것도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기원전 17세기 경에는 셈조어를 사용하던 시나이 반도 및 레반트 지역. 자, 제가 말씀드렸죠. 시나이 반도 사진에 나갈 거예요. 그 다음에 가나안 땅, 다마스커스까지 레반트 지역이라고 보통 고대 근동 지방의 비옥한 초승달의 끝부분에 걸려있는 지역입니다. 여기에 시작한 힉소스라는 나라가 이집트를 침략해 통치하면서 왕국은 또 분열이 되죠. 그러니까 기원전 17세기경부터 타민족의 침략을 받는 거죠. 말기 이집트 시기에 기원전 한 1300, 1400년 이스라엘 탈출할 때죠. 하 이집트는 리비아는 요 반대편 쪽이죠. 리비아계의 상 이집트는 쿠시 왕국, 저 아래쪽 쿠시 왕국의 침략과, 자, 하 이집트와 상 이집트는 저 아래쪽에, 하 이집트는 저 지중해 쪽이고, 우리 제작팀들이 짠짠 보여줄 겁니다. 쿠시 왕국의 침략과 정치적 영향을 받죠. 그러니까 타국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또 아시리아 역시 이집트를 지배하에 두지만 오래가지 못하고 이집트는 다시 독립을 합니다. 이때 자, 여기 아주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9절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보아라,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보다 더 많고 강해졌다. 그러니 우리는 그들을 지혜롭게 다루어야 할 것이다. 그러지 않으면 그들이 더욱 번성할 것이고, 아주 여기 중요한 내용이 나와요. 전쟁이라도 일어나면 그들은 우리 원수들 편에 붙어 우리에게 맞서 싸우다 이 땅에서 떠나가 버릴 것이다. 노예로 지금 데리고 있는데 하도 침략이 많으니까 침략하는 팀에 붙어갖고 노예니까 기분 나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편에 붙어갖고 우리하고 싸우고 또 우리가 쪼그라지면은 그들의 고향으로 떠나가 버릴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하는 내용하고 이 역사 내용하고 읽어보시면은 아, 그래서 이런 성서구절이 탄생을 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기원전 6세기에 이르러 페르시아계 아케메네스 제국이 이집트를 정벌합니다. 벌써 저쪽 페르시아, 지금 메소포타미아 문명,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에 기원을 둔 페르시아가 우리를 침략하러, 또 실질적으로 침략하러 와서 뺏어요, 이집트를. 기원전 343년 아르타크 크세르크세스, 이것도 페르시아 말이죠. 3세 침공에서 넥타네보 2세가 패전하여 다시 아케메네스 제국의 지배하에 아케메네스 제국이라는 건 페르시아계 제국입니다. 지금 말하는 아랍 사람들, 더 말하자면 이란, 이라크 사람들이 이집트 사람들한테 <clears throat> 가서 그 삼각주의 엄청난 식량을 탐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기원전 332년에는 드디어 알렉산더한테 나라를 완전히 뺏기죠. 근데 알렉산더는 자기의 제국을 네 장군한테 나눠줍니다. 이집트는 프톨레마이오스 왕국이 됩니다. 동쪽으로는 시리아, 남부로는 남부에서 서쪽으로는 키레네, 남쪽으로는 누비아, 저 아래 나라를 누비아라고 그래요. 누비아에 이르기까지 광활한 영토를 가진 헬레니즘 속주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또 자기네 나라가 없는 거죠. 이집트도. 물론 민족의 이동은 가지 않았지만 지배를 계속 받게 된 거죠. 이 시기에 나일강 삼각주 북서단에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삼각주가 있으면은 시나이 반대쪽, 저쪽으로, 그러니까 리비아 쪽으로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를 알렉산더가 자기가 정복한 기념으로 세워놨죠. 헬레니즘 시대의 그리스 문화의 경제적 중심지가 됩니다. 알렉산더가. 이집트 원주민들의 수월한 통치를 위해서 프톨레마이오스 왕국의 통치자들은 파라오를 승계합니다. 그래서 뭐 제10파라오, 17파라오, 18, 19파라오. 파라오는 이집트의 왕의 이름이에요. 파라오, 태양의 아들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여왕이 승계를 할 경우는 클레오파트라라고 부릅니다. 다라, 태양을 씁니다. 클레오파트라 중에서 유명한 클레오파트라, 뭐 코가 1cm만 낮아도 세계 역사는 달라졌다. 이 클레오파트라는 클레오파트라 6세입니다. 여섯 번째 여왕이 안토니우스와 율리우스 시저스와 사랑을 하고 서로 싸우고 도망을 가고 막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집트 삼각주를 점령한 자 지중해 제국을 가지리라. 로마 통치 시기 이집트 지역은 로마의 곡창지대가 되어서 제국 전체의 곡물, 또 아마, 파피루스, 유리, 기타 공예품들을 공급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유리 이런 것들이 오고 갔다라는 얘기 뭐냐면은 인더스 문명하고 연결이 돼 있고 황하 문명하고도 연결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수님이 때가 차서 하늘나라가 다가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 때가 뭐야? 이 모든 문명이 레반트 지역, 가나안 지역에 다 모였을 때예요. 그러니까 그때 예수님이 내가 때가 찼으니까 이제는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러 온 것이다. 이 역사하고 성서하고를 이렇게 맞춰보면은요, 놀라울 정도로 아주 기가 막힙니다. 하여튼 알렉산드리아는 로마 지배하에서도 교역의 중심지로 계속 남아있었고 일부 기록에 의하면 로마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였다고도 전해진다. 그렇죠. 이 알렉산드리아의 도서관이 세계적으로 그렇게 컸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만 해도 어마어마한 책들이 모여 있었다고 그래요. 이집트는 인도나 이티오피아와 국제적 교역의 중개까지도 합니다. 과학기술 부분에 있어서도 제국을 이끌어가죠. 이집트가. 율리우스 시저와 안토니우스 그리고 클레오파트라 이야기는 고시대에 가서 성서가 고시대에 알렉산드로도 언급하고 율리우스 시저스도 언급을 합니다. 그때 제가 재미있게 아주 드라마틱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초기 <clears throat> 로마가 이제 점령을 했죠. 그리스가 점령했다가 로마가 이제 점령을 합니다. 지금 이집트를 계속 나라가 바꿔가면서 점령해 가고 있는 거예요. 초기 기독교의 복음은 이집트까지 전파가 됩니다. 가까우니까. 예수님도 어렸을 때 근래 도망을 갔으니까. 전승에 의하면 복음사가 마르코가 이집트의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와 시리아의 안티오키우스는 안티오키우스 첫 교회를 안티옥, 그래서 이제 개신교에 보면 안디옥교회, 안디옥교회 이런 게 있죠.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던 데가 안티오키우스입니다. 또 쌍벽을 이루는 건 알렉산드리아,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도 엄청난 기독교로 발전을 합니다. 자, 또 이제 시대는 흘러갖고 620년경 10년간 사산왕조 페르시아입니다. 사산왕조라고 하면 페르시아를 이야기합니다. 통치 이후 비잔티움 제국은 다시 이집트를 회복하지만 이때 누가 등장을 하느냐, 마호메트가 등장을 하고 이슬람이 등장을 합니다. 탄생을 합니다. 639년부터 642년 아랍 이슬람 제국에 의해서 점령이 됩니다. 이집트의 식량과 사치품을 의존하고 있던 비잔티움 제국은 이집트의 함락 이후 급속도로 쇠락을 하기 시작을 하죠. 이슬람 사람들 때문에. 그래서 제국은 결국은 망하죠. 아랍인들은 비잔티움 제국이라면 동로마를 말합니다.
아랍인들은 이집트의 수니파를 가져옵니다. 수니파는 이집트에 정착해 있던 기독교 전승, 이집트 전통 종교관, 실용주의로부터 수피파의 형성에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이러한 종교적 특성들은 곱트교의 일부에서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도 아랍 사람이라고 그러면 이집트를 포함한 중동 사람들이죠. 근데 아랍의 맹주는 두 나라가 자기네들이 맹주라고 그럽니다. 하나는 이집트, 이슬람의 완전히 이집트는 90%가 지금도 이슬람이에요. 근데 이집트는 인구가 1억이 넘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자기네들이 맹주라고 얘기하는 나라는 사우디아라비아, 두 나라가 자기네들이 이슬람권을 끌고 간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14세기 중반에는 흑사병이 영향을 안 미친 데가 없는 거예요. 이집트 인구의 40%를 앗아갑니다. 게다가 포르투갈이 다우 전투에서 맘루크 제국, 이게 맘루크 제국이라면 어디를 얘기하면 인도를 얘기합니다. 인도에 여러 제국이 있었죠. 무굴 제국도 있었고, 인도양의 주도권을 가져옵니다. 요건 조금 더, 이건 초원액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몽고 사람들이 인도까지 가고 무굴 제국을 만들죠. 그래서 여러 제국들이 생겨납니다. 몽고인들에 의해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인도도 자기네 나라를 가져왔던 적이 그렇게 많지 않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인도양의 주도권을 갖고 옵니다. 이로써 쇠약해진 맘루크 제국은 1517년 오스만 맘루크 전쟁으로 인해서 오스만 제국의 이집트의 통치권을 빼앗깁니다. 이집트인들은 다른 국가나 민족에게 계속 통치를 당해 그 뿌리를 찾을 수 없었으나 우리 다볼사이버 학생들은 너무 많이 들었죠. 나폴레옹이 점령하러 할 때 데리고 온 고고학자들 덕분에 로제타석을 발견한 뒤 이집트 역사를, 우리가 기원전 3000년 전부터 왕조가 있었고 문명이 있었구나, 글자를 찾아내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쨌거나 그러나 그들은 억압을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고 더욱 널리 퍼져나갔다. 이집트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두려워하게 되었다. 이렇게 여러 나라가 쫓아와갖고 이집트를 침략을 하니 자기네들의 그 노예들이 있는데 노예로만 머물러 주면 좋은데 너무 애를 많이 나니까 이집트한테서도 이스라엘한테서도 위협을 느꼈던 것이죠. 이집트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두려워하게 되었다. 그리하여 이집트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더욱 혹독하게 부렸다.
진흙을 이겨 벽돌을 만드는 고된 일과 온갖 들일, 그러니까 뭐 창고도 만들고 나일강에 가서 들일도 하고 모든 일을 혹독하게 시켜 그들의 삶을 쓰디쓰게 만들었다. 여기 쓰디쓰게라는 말도 그냥 쓴 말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할 때 쓴 나무를 먹어요. 그 쓰디 썼던 그거를 잊지 않으려고. 아, 이거 오늘 끝까지 가야 되는데 너무 배울 게 많아갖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날 또 하면 되니까 다음 시간에는 너무너무 재미난 산파 이야기와 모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